내가 맨날 이거 사라고 하니까 뭐 맨날 사라 그런다 이래가지고 막 불만이 엄청 많아요. 근데 돈을 안 들이고도 시작할 수 있잖아.
그렇죠.
그냥 이거 빌려. 안녕하세요. 이거 사 정해주는 채널 박스까남의 까남입니다. 댓글창을 보다 보면 제일 많이 하는 질문이 하나 있어. 그렇게 지르고도 집에서 안 쫓겨나는 비결이 뭐냐 라는 질문을 하는 사람들이 있어. 그 비결은 간단해. 내가 골프를 안 쳐. 공으로 운동하는 거 다 하네. 키가 백팔십팔인데 농구도 안 했고 당구도 못 쳐. 나 당구 삼십이야. <laughs> 저 같은 사람 있으실 거예요. 그래서 오늘은 골프 입문자를 위한 시간이야. 아, 저렇게 하면 나도 골프 한번 시작해 볼 수 있겠다. 이렇게 하면 돈 아낄 수 있겠다. 이런 생각하게 될 거예요. 오늘은 꼭 써야 되는 돈을 아끼게 해주는 시간이야. 근데 오늘 내가 입은 옷이 뭐냐? 골프웨어야. 골프 얘기를 하는데 왜 옷 얘기부터 시작을 하느냐? 골프 칠 때 패션도 상당히 중요합니다. 카라가 없으면 안 돼. 청바지 입으면 안 되고 남자 민소매 안 돼. 전 세계에서 지켜야 되는 룰들이 있습니다. 근데 자꾸 이 막 룰 얘기하면 좀 짜증날 수 있는데, 패션이라는 건 뭘 어떻게 입어서 예쁘게 보여야 된다는 게 아니라 언제 어떻게 어떤 룰을 지킬 것이냐에 관한 문제예요. 근데 지금 내가 옷 얘기부터 하는 이유는, 지금 골프를 치러 간다, 박스까남 독자다, 그럼 난 이렇게 입겠어. 골프 칠 때도 멋스럽지만 골프 치고 밖에 나왔을 때도 뭔가 이상하지 않잖아. 골프랑 전혀 상관없는 때도 언제 어디서든지 입을 수 있어. 그래서 오늘 골프 패션 조언해 주실 분을 한번 모셨어요. 샌프란시스코 마켓의 한태민 대표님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샌프란시스코 마켓 한태민입니다.
샌프란시스코 마켓이 뭐냐? 한국 남자 패션의 수준을 한 단계 끌어올렸다 라고 평가받는 매장 아니겠습니까?
아유, 감사합니다.
아, 아, 샌프란시스코 마켓에 무조건 가보세요.
그렇게 아주 높게 평가를 해주시다니.
근데 오늘은 골프웨어 얘기를 할 거예요.
제가 뭐 옷을 권해드리는 직업을 갖고 있지 않습니까? 어떤 옷을 갖고 와서 어떤 스타일로 입히면 이렇게 나오겠다. 굉장히 많은 상상을 해야 되는 직업이에요. 골프도 마찬가지입니다. 골프를 뭐 저도 이제 친지 한 십 년 가까이 되는데, 골프장에 가서 나는 골프를 칠 때 어떤 옷을 입어야지라고 상상하는 거랑 실제로 클럽하우스에 있으면 제가 생각했던 그런 멋진 골퍼들이 많지 않아요.
없죠. 어.
네, 많지 않아요. 똑같은 옷 입은 사람들, 똑같은 브랜드, 똑같은 색깔, 심지어는 똑같은 피팅, 천편일률적으로 이렇게 뭐 그렇게 입고 다니시지 않는가.
그래서 이번에 뭔가 그 문화를 바꾸려고 골프복을 손을 대죠.
네. 칠십 년대, 팔십 년대 전설적인 골퍼였죠. 잭 니클라우스라는 골퍼가 있습니다. 성적으로 따지면 뭐 아직도 잭 니클라우스를 능가한 선수는 나오지 않고 있을 정도로.
이거 보시는 분들은 아마 뭐 타이거 우즈 이런 이름만 아마 익숙하실 텐데, 타이거 우즈가 아직까지 뛰어넘지 못한 게 잭 니클라우스예요.
그렇죠.
골프계에서는 잭 니클라우스라는 거의 신급이야. 그런데 문제는 경기를 리얼타임으로 본 세대가 아니다 보니까 뭔가 오래된 옷 브랜드로 좀 생각하는 경향이 있어요.
그렇죠. 그럼요.
그래서 옛날 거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있는데 사실은 알고 보면 위대한, 가장 위대한, 지금도 가장 위대한 골프 선수였고, 옷도 우리나라에서 남성 패션을 논할 때 빼놓을 수 없는 샌프란시스코 마켓과 함께 콜라보를 했다는 얘기는 커팅 엣지에 있다는 얘기예요.
네. 음. 사실 기준점을 어디에 잡느냐가 중요한데, 어떻게 보면 잭 니클라우스랑 그 originality랑 저희 originality랑 한번 합쳐보자라고 얘기했던 게 요번 프로젝트죠.
음.
그래서 잭 니클라우스의 현재 지금 커팅 엣지에 있는 옷, 이렇게 입으면 지금 좀 먹어주는 거야 라고 할 수 있는 옷을 입고, 그러면 옷을 입었으니까 골프채를 뭘 들어야 되나 내가 지금 정해줄게. 그래서 골프를 처음 시작한다고 할 때 어떻게 해야 되느냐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 있는데, 골프채를 고른다 라고 했을 때 어떤 채를 써야 되는가 지금 소개할 거야. 한태미 대표님 아까 소개를 해주셨, 해드렸는데 옷을 갈아입고 오셨어. 이분은 홍란 프로님이십니다.
안녕하세요. 홍남프로입니다.
오늘 이렇게 제가 두 분이나 지원군을 모신 이유는 제가 골프에 대해서 일도 몰라. 난 꼴알못이야. 그래서 약간 좀 배우면서 시작하려고. 근데 나 같은 사람 많을 걸 의외로. 이 두 분과 함께 우리 셋이서 원정을 떠날 거예요. 리믹스 원정대. 리믹스 원정대가 뭐냐? 야마하의 리믹스라는 골프채가 있어요. 근데 그거를 빌려준대. 며칠 빌려주죠?
이십 일 정도 빌려주는 것 같아요.
아, 이십 일 동안 채를 빌려주는 프로그램이 있어. 오늘 이 프로에서 소개는 이거야. 월에 오백 명한테 채를 빌려준다고. 근데 야마하라고 하면 아마 두 분보다도 어쩌면 제가 더 친숙할지도 몰라요. 야마하 모터사이클 탔었고, 기타 앰프가 있고, 야마하 피아노가 있습니다.
음, 피아노, 기타 앰프.
야마하는 안 만드는 건 있어도 못 만드는 건 없다.
네. 어, 좋은 말인데?
이런 그 별명이 있을 정도로 진짜 별의별 걸 다 만드는 회사예요. 야마하라는 아저씨가 오르간 수리하는 분이었어요. 수리를 하다 보니까 이거 내가 만들 수 있겠는데 싶었던 거예요. 그래서 그걸 직접 만들기 시작한 게 야마하라는 회사의 그 시작이에요. 옛날에 렉서스 처음 나왔을 때 엔진을 켰을 때 소음도가 도서관과 같은 데시벨이다.
네네네.
그 렉서스 엔진을 야마하가 만들어요. 지금 뭐 다른 거 가져와가지고 야마하 골프채 포장하려는 거 아니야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어요. 근데 아니야. 여러 가지 소재를 막 만들면서 소재공학에 대한 노하우가 엄청난 회사입니다. 우리가 샤프트 소재는 지금 뭐 가벼운 게 좋으니까 카본이잖아요. 카본 소재 제일 먼저 쓴 게 야마하예요. 모르셨죠?
네.
그냥 다들 쓰는 거니까 뭐 팔십이 년,
네.
음,
오.
천구백팔십이 년에 야마하가 처음으로 카본 소재를 씁니다. 야마하는 모터사이클 레이스에서 천구백오십 년대 후반부터 활약을 했어요. 근데 모터사이클 레이스는 가벼워야 이길 수 있거든. 그러니까 카본 소재를 너무너무 잘 다루고 있었던 거예요. 그리고 우리가 아이언 요 헤드가 있잖아. 주조, 단조 뭐 얘기 많이 하잖아. 주조는 이 틀을 만들어. 녹인 금속을 쭉 넣어가지고 만든 게 주조예요. 단조는 뭐냐? 두들겨서 만드는 거야. 단조, 아이언은 단조다. 그건 뭐 상식이잖아요. 단조 제일 먼저 만든 게 야마하예요. 티타늄 단조 드라이버를 제일 처음 만든 게 야마하예요. 구십일 년도에. 엔진도 싸구려 차들은 그냥 주물로 이렇게 떠서 대충 만들어.
그러네.
근데 좋은 차들은 덩어리를 만들어가지고 깎아가지고 만들어요. 몇만 톤으로 눌렀기 때문에 그 안에 뭐 기포가 들어가 있다거나 뭐 불순물 들어가 있다거나 이런 경우가 없거든. 오토바이 엔진은 만, 만 회전 기본이야 그냥. 그 움직임을 제어하던 기술로 만든 게 알엠, 그냥 여기서 끝낼까? <laughs> 그냥 살아. 그거를 시험해 볼 수 있는 기간을 이십 일 준다 그러면 안 할 이유가 없잖아요.
네.
어.
박스까남에서는 첫 시도잖아.
첫째도 빌려주는 걸 소개하는 건 처음이에요.
빌려주는 거. 그러니까.
근데 이거 너무 좋지 뭐.
어.
자, 그러면 알엠엑스 원정대 어떤 게 오는지 한번 볼까요? 리믹스 원정대에 당첨되면 지금 이게 오는 거예요. 뜯어봅시다. 아,
오.
아, 네.
공기를 넣어서 포장해서.
아, 이게 이렇게 새 거가 온다는 거죠.
네.
아, 요것도 내가 뭔지 알지.
뭐예요? <laughs>
칠 번 아이언.
어, 맞아요.
써있어, 칠 번 아이언. 칠 번 아이언 하나랑, 그 다음에 요거는, 아, 근데 이거 모양이 약간 백미러 같이 생겼네.
자동차 백미러라고 비싸.
어, 공기, 공기 역학에 따라서 이렇게 공기를 가르게 돼 있네요.
스포츠카. 진짜 좋은 거. 어, 맞아요. 그거예요.
아, 그렇구나. 그러니까 여기 앞면으로 치되 공기가 이렇게
공기가 빨리 빠져나가라고.
네.
흘러나가게. 아, 근데 이거는 보기에 되게 무거워 보이잖아요. 너무 가벼운데요?
가벼워야지 멀리 보낼 수 있죠. 무거우면 스윙이 느려질 거예요.
아,
뭐 채는 뭐 여러 가지 뭐 과학들이 많이 들어가 있긴 한데 내가 스윙 스피드가 얼마나 나오냐, 팔의 길이라든지, 그래서 무게도 무거운 걸로 더 멀리 치시는 분이 있고 샤프트의 강도, 뭐 헤드 웨이트 여러 가지 또 요건들이 맞아야지.
음, 네. 음, 음, 아, 음.
맞아요.
네.
제가 리믹스 원정대 홈페이지를 봤더니 관성 모멘트가 골프채 룰에서 오천구백 그램 제곱센티미터가 limit인데 알엠엑스 이이공 제품이 오천칠백육십 그램 제곱센티미터.
네.
근데 이 관성 모멘트가 그만큼 좋다는 건 기술력이 뛰어나다라고 판단이 되겠죠?
그렇죠.
근데 프로님이 쓰시는 채도 이건가요? 아, 이렇게 차이가 있네. 요게 홍남 프로님이 쓰시는 리믹스 일이공, 얘는 리믹스 이이공.
일, 일이공.
음,
딱 봤을 때 어떤 차이가 있나? 리믹스 이이공은 헤드가 좀 크고 얘는 좀 작아 보이네요. 딱 볼 때도 뭔가 얘는 더 길게 빠졌고 얘는 짧고.
음, 그렇죠. 아무래도, 네, 네.
가로가 더 길고 얘는 세로가 더
세로가 더 길고.
아, 그러네요.
길고. 네.
어, 이렇게 보면 차이가 좀 명확하네. 그러면 저처럼 시작하는 사람이다. 그러면 요거, 나는 좀 친다. 그런 분들은 요거 쓰면 되는 거네요.
그렇죠.
그죠?
이거 쓰시면 되죠.
아, 그러면 프로님은 써보고서 이게 나한테 맞다 아니다를 고르는 거예요?
네. 그래서 사실 저만 할 수 있는 장점이라고 생각했거든요.
음.
근데 이 리믹스 원정대가 <laughs> 생겨나면서 저랑 같이 이렇게 피팅을 할 수 있는 기회를 잡으실 수 있는 거죠.
어. 아. 아. 지금 이 기회라는 건 예전에는 일반인들은 시승을 할 수가 없이 그냥 진짜 그냥 깜깜이지 뭐 눈 가리고 차 사가지고 그냥 타보고 타보니까 나랑 안 맞네 뭐 이런 경우가 많았는데 지금은 차를 타보고 고를 수 있게 된 거예요. 그래서 프로님들이나 할 수 있던 혜택을 아마추어도 받을 수 있게 된 건데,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받으셔가지고 직접 뭐 골프 연습장 가서 쳐보시고, 이게 뭐 상처가 나고 그런다 그래서 뭐 돈 내야 되고 그런 거 아니잖아요.
그렇죠. 네.
부러뜨리지만 않으면 돼. 휘지만 않으면 돼. 휘면은 스카우트 될 수도 있어. 힘이 너무 좋다면.
제일 처음 시작할 때 사실은 드라이버보다 이 칠 번 아이언을 가장 먼저 처음 채를 잡고 시작을 하거든요.
아, 이걸로 시작하는 거예요?
그래서 네, 한 일주일 정도는 칠 번 아이언으로 시작하고 그 다음에 필요한 채가 드라이버예요.
아,
그래서 딱 지금 입문할 때 딱 필요한 클럽만 지금 빌려주고 있어서 더 좋은 것
음.
아, 그렇구나.
같아요.
이것도 cavity 좀 멋있어 보이지, 이런 얘기하면.
캐비티가 뭐예요?
<laughs>
티.
캐비티가
아까 제가
음.
뭐예요?
아, 아, 뭐 이렇게 비어 있는 걸 cavity라고 하고요. 이거 아예 이렇게 마감을 그냥
아,
마감한 거.
매끈하게 한 거 있어요. 그걸 머슬 백이라고. 근데 그건 조금 상급자용.
아,
상급자용.
네.
상급자용.
음, 아.
아, 요 프로님이 쓰시는 거.
아니, 그, 나는 그, 그걸 보는 게 아니라 여기 중간만 달았잖아. 이게 어마어마한 거예요, 사실은.
아, 아, 그러니까 여기만 만든다는.
이걸 보여주세요. 여기, 여기만 달았어.
아, 막 탄착군 같은 거.
아, 아,
어, 그럼요. 네. 우리는 이만해요, 이게. <laughs> 그리고 상하 좌우로 막 다 퍼진대.
아,
갑자기 다르게 보시는 것 같아요.
저요, 맞아.
<laughs>
프로님 원하는 대로 보내줄 수 있어요. 저기 보내 이러면 저기 보내.
아, 진짜로?
저, 저기를 오른쪽으로 휘어서 보내, 저기를 왼쪽으로 휘어서 보내도.
근데 때리는 곳은 다 똑같다고 언제나?
음.
미쳤네. 아, 난 사실 왜 나왔나 했거든. 이 여자 뭐야? 약간 이런 느낌이었는데 지금.
아니, 이게 진짜 대단한 거라니까요.
아, 그거 까불면 안 되겠구나.
그럼.
근데 이제 뭔가 이렇게 어떻게 친다는 걸 듣고 나니까 약간 좀 존경, 제가 좀 너무 무례하게 했으면 죄송합니다.
아니, 그런데 전, 전 참 이, 이 프로그램을 잘 짠 거 같은 게, 채를 바꾸고 싶다라는 거의 기준점이 되게 심플해요. 왜 바꾸냐면 못 치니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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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채를 바꾸면 잘 칠 수 있을 거라는 생각을 많이 갖는 거예요.
아,
아까 처음에 말씀하셨던 그 관성 모멘트란 게 정말 자신감을 불러일으켜 주거든요.
아. 그럼 저는 이걸로 요 두 개로 연습을 시작하면 되나요?
그렇죠. 이제 시작만 하시면 됩니다.
어.
칠 번 아이언으로 스윙을 잡으시고 그 뒤에 드라이버를 드시면 돼요.
요거는 시작하는 계기가 되기 좋을 것 같아서 이걸 소개해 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요거 빌려가지고 골프 연습장 가서 연습해보는 거예요. 뭐 괜찮은데 싶으면 이걸로 장만해도 되고, 아니면 골프채 여행을 떠나고 계신 그 수많은 아마추어 골퍼들 한번 쳐봐. 총평 가겠습니다. 골프채 골라줘 라고 하시는 분들이 많았어요. 근데 죄송하지만 저는 골프를 지금까지 쳐본 적이 한 번도 없어. 시작해야 되는데 해야 되는데 하면서 막 발이 안 떨어지고 있었는데 이거 빌려준다니까 이걸로 한번 해보려고. 그리고 여러분들도 골프 이미 치시는 분들도 사서 써보고 후회하고 막 안 쓰고 이런 거 많잖아. 그냥 직접 빌려서 써보면 될 것 같아. 오백 명이라고 정했는데 오백 명 이상에게 빌려주고 있을 뿐 아니라 매달 추첨을 해서 일 등에게는 아이언 세트를, 이 등 드라이버 주고 삼 등 우드, 아, 선물도 준다고 하니까 받아보시고.
음. 네네. 음. 음. 오. 네. 음.
그래서 오늘 홍란 프로님과 한태민 대표님 모시고 골프 얘기 나눠봤는데, 지금 사실 이거 다 사족이야. 그냥 빌려준대. 요거 한마디가 끝이야. 야마하에서 리믹스 원정대 한 대 직접 이십 일간 써볼 수 있게 해준대. 그거 한마디 사실 끝인데 그냥 썰 푼 거야. 그냥 가서 신청해.
아무리 야, 아, 근데 아무리 좋은 채도 예외가 있습니다.
아니 이십 일 동안 빌려준다니까 갖고 와봤지. 음.
이게 이백이십 나간다고 이백이십인데 단 박 사장 백삼십 이렇게 해서. <laughs> 오우, 야야야야. 오우, 야야야야.
오! 오!
야, 웬일이야.
오! 오, 형 잘 맞은 거 아니에요?
오우, 야야야야.
오! 오!
야, 웬일이야.
오! 오, 형 잘 맞은 거 아니에요?
채 좋아. 오, 야, 백팔, 백팔십 나간 것 같은데.
아니, 백삼십에서 백사십 나갔어. 야, 야, 야마 대단하네.
아, 예?
백삼십에서 백사십 나갔어.
괜찮죠?
야마 대단해.
형 생각. 야, 이제 틀려졌어.
형님, 저 골프 시작하려고 그러는데 야마 어때요?
음. 어, 야마채가 사실 그렇습니다. 그 야마가 어드레스가 편해요. 우리가 섰을 때 되게 편하네요.
네.
그리고 또 채가 좀 다루기가 쉬워요.
네네.
사실 또 처음 치는 분들은 거리가 중요하거든요.
네네네.
근데 거리도 사실은 뭐 많이 나가고 또 직진성도 좋기 때문에 그래서 처음 치는 분들한테는 굉장히 그 좋은 채가 아닌가 하는.
네네. 아, 저희 채널이 그냥 이거 사 하고 정해주는 채널이거든요.
음. 음. 네네.
그냥 야마 쓰면 될까요?
뭐 나쁘지 않을 것 같은데?
아, 네.
어.
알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